네, 안녕하십니까, 허브입니다. 허브가 나와 있는 곳은 도비도 부흥호좌대 가기 위해서 와 있는데요. 도비도항인데 오늘 일요일입니다. 근데 오늘 갑자기 여섯 시부터 비가 엄청나게 오기 시작합니다. 여기 부흥호 줄도 서 있는데요. 네, 많은 분들이 벌써부터 와 계시는데 오늘 한 아홉 시까지 비가 많이 오기로 되어 있어요. 아, 또 이런 날씨에 또 고기들 입질이 어떤지, 자, 우중 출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엄청나게 바람하고 비까지 오네요. 아, 비가 엄청나게 내리다가 이제 비가 이제 아홉 시쯤 되니까 이제 그쳤어요. 근데 뭐 해무 끼고 바람 불고 바다 날씨는 그렇게 안 좋은데, 또 부흥호에 또 조사님들은 또 일, 이, 삼 호지 또 많이 오셨습니다. 그래서 날씨가 좀 안 좋은데 걱정이긴 한데, 또 부흥호 또 우럭들이 또 입질을 어떻게 할지, 예, 낚시 준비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부흥호좌 되시면 수심 못 맞추시는 분들은 여기 바닥에 이렇게 줄이 있어요. 여기가 기본, 예, 방류 수심을 쭉 해놓은 거니까 이제 낚시하실 때 평균 수심은, 예, 이걸로 맞추셔가지고 예, 수심을 체크하시면 처음 오시는 분들도, 예, 큰 불편함이 없을 겁니다. 이렇게 줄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바닥에 군데군데. 예, 폭풍 같은 비를 뚫고 좌대에 들어왔는데요. 이제 좀 있으면 방류 시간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미끼는 까나리로, 까나리로 해서 사용할 거고요. 낚싯대는 캄브이투 좌대용 사더 피싱커 삼천 번에 합사는 팔합사 일 점 오, 소세지찌 삼 호, 봉돌 삼 호, 그리고 바늘은 우럭 바늘 십팔 호 써서 오늘 까나리 미끼로 한번 첫 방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첫 방류가 시작됩니다. 어휴, 어휴, 선장님 시원하게 뿌리셨는데 또 과연 까나리한테 입질을 해줄지 기대하면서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수심은 일단 오 미터 줬어요. 어, 바로 입질 들어왔어요. 또. 어, 입질 히트 하나, 둘, 셋. 아우, 숏 바이트 났어. 아유, 저 빠진 동안에 그냥 조사님들 막 끌어내고 있어요. 막 난리가 아니에요. 와, 와장창창 나오고 있고, 옆에도 나오고 있고. 아, 저도 입질이 와야 될 텐데. 어이, 나왔어요. 어이, 나오고. 붕어 방류빨은 좋아요. 근데 아, 딱 숏 바이트가 나가지고.
어디 보자. 아, 첫수 빠지면은 영 아닌데 걱정이네요. 입질 하나, 아, 한 번 툭. 살짝 입질이 들어왔다가 네, 물고 있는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히트. 아이고, 한 박자 늦게 쳐야 될 것 같아요. 어짜, 아이고, 애기가 나왔어, 애기. 또 어느 분이 또 자연식에서 낚은 조그만 우럭을 또 호지에다 넣어놨던 것 같아요. 자, 까나리 입질은 들어오는데, 네, 하나, 둘, 셋, 히트. 아유, 까나리의 반응은 좋네요. 으쌰, 으쌰, 으쌰. 으쌰, 아유, 괜찮아요, 쎄. 으쌰, 드롭보. 까나리의 반응은 좋습니다. 네, 까나리의, 까나리 입질, 까나리 미끼의 반응은 좋아요. 어, 입질 들어왔어요?
수심이 한 이 정도네.
으쌰, 또 봅시다. 또
가운데로 몰려.
그래도 부흥호는 방류발은 여전히 좋습니다. 일단 수심은 기본 수심 오 미터. 입질이 또 어떻게 올려나.
저쪽으로 가가 있네. 안으로 들어오는 게 아니고.
입질? 입질 한번 툭. 하나, 둘, 셋. 아, 숏 바이트. 아우. 야. 아, 입질은 까나리 미끼의 반응은 잘하는데, 아, 시간을 조금 주고 챔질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약간 여유를 줘도 숏 바이트가 나니까 조금 더
아니, 불라고 툭 치길래 내가 이렇게 한번 올렸더니 아빠가 올리라 그래가지고.
시간을 주고 채야 될 것 같아요. 입질이 살짝 왔어요? 옆으로 끌고 가요? 약간 기다렸다가 채, 채봐야죠. 살짝 물고 있어요.
오늘 입질 더럽다.
아, 하나, 하나, 아이고, 그냥 물고 가만히 있어요.
입질 더러워.
하나, 둘, 셋, 히트. 아유, 천천히 기다렸다 쳐야 돼. 아이고, 걸렸어요. 걸-, 같이 걸렸어요. 같이 걸렸어요. 줄 엉켜서 그래. 예. 죄송합니다. 아이고, 어이, 걸렸어.
반띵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유, 죄송합니다. 아, 위에, 위에 엉켜가지고 그런가 봐요. 살짝. 예, 아유, 고맙습니다. 네. 아, 입질아, 어디서 올 거니?
아, 입질 왔는데 땡겨버렸어.
그러니까 찌를 밑으로 내려야지 알 수가 있지.
아니, 손에 와. 어차피 우리야.
아, 우럭 나오고 있고. 어우, 우럭 씨알 좋네. 어이, 히트. 어, 제주 주변으로 다 낚고 계세요. 우와.
미역까지 더 물올라와.
네, 구멍 입질 들어와요? 뽕뽕. 입질 오다가, 어? 꿀렁? <laughs> 들어왔다. 아유, 쇼바이트 났네.
그렇지.
입질, 입질. <laughs> 구멍치 뽕뽕. 어, 들어왔다. 어, 계속 들어가. 구멍치 또, 저쪽 구멍치도 쇼바이트 나고.
아씨, 내 거 빠져.
왜 안 감겨 아빠는 이게.
어? 네가 잘못해서 안 감기는 거야.
예, 입질, 입질. 살짝 잠겼어요.
올라와, 힘들게 하지 말고.
톡톡톡톡. 같이 들어왔어요.
올라와야지.
여기 들어가고, 내 것도 통통, 통통.
왜 이렇게 감겨?
똥똥똥똥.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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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먹어, 먹어, 먹어. 하나, 둘, 셋. 히트. 아유.
아니요.
아, 또 입질이 너무, 너무 약해. 어우, 손맛 좋다. 손맛 좋다. 아유, 예, 어휴, 어휴. 여기 들어뽀. 아, 요즘 저는 이제 까나리 쓰고 있는데, 그래도 까나리 입질이 좋네요. 그리고 뭐, 염색오징어, 흰오, 흰색오징어 그냥 쓰시는 분도 괜찮은데, 또 염색오징어하고 흰오징어, 그냥, 그냥 오징어하고 같이 바늘에 두 개 끼셔가지고 하는 분들도 입질이 좋네요. 어휴, 엽도사님 히트 오늘 잘 잡으시네.
형은 새우 잘 안 먹지.
어, 옆에도 나오고. 사장님, 드랙이 너무 많이 풀려 있는 거 아니에요? 어휴, 참돔이시네, 사장님은. 참돔 나왔어요, 참돔. 참돔 나왔어요. 참돔이에요. 어휴, 참돔. 찌라, 들어와라. 어휴, 저쪽 코너 오늘 저쪽 잘 나와요. 간조 때, 간조 때 물 지금 나가는 시간이라 저쪽에서 계속 지금 나오고 있어요. 코너. 어, 찌 들어가네. 저쪽 소시지 들어간다. 히트. 아, 우럭.
아, 바람도 불고 파도도 치고
수심을 좀 줄여봐.
그래도 입질은 그렇게 안 좋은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이거 건물 좀 떴잖아.
입질이 살짝 들어온 것 같아요. 어? 히트! 아, 옆으로 살짝 끌고 가네. 야, 우럭 씨알 좋네. 어허. 야, 염색 오징어하고 일반 그냥 오징어하고 그냥 섞어서 쓰시네. 살짝 살짝 온 것 같아요. 살살살살.
바늘 한번 봐봐.
약간 잠기는데, 이, 입질 하나, 둘, 셋, 히트.
바늘 바꿔야 돼.
아이고, 간사하게 입질한다.
바늘 안 펴졌어?
간사하게 입질한다. 아이고. 아이야. 네, 이제 잠시 후면 부흥호 마지막 방류 시간인데요. 입질이 어떨지 기대하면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아유, 네, 마지막 방류 시원하게 해주셨는데, 자, 입질이 어떨지. 아, 오늘은 조금 저조한데 한번 또 마지막까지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내려가기도 해야 될 것 같고.
미끼는 여전히 까나리고요. 수심은 지금 오 미터 그대로 주고 있습니다. 자, 어디서부터 입질이 올려냐. 아, 이쪽 분 낚고 계시고요.
내 오면 가지. 주차라고 못 가지.
왼쪽 조사님은 벌써 낚고 계세요. 우럭.
토요일 날
예, 오징어에 나왔어요.
예. 예. 수요일은 내려가기 그럴 건데. 아이씨, 구조는 해야지.
아, 건너편 나오고 있고. 어휴, 쭉쭉 잡고 계시네. 으쌰. 다 붕어는 방류빨은 좋아요. 음, 잘 나오네. 이 흰색 오징어에도 반응을 해서 까나리하고 이 흰색 오징어하고 그냥 오징어하고 같이 한번 병행해서 한번 써보겠습니다. 아, 구멍치 입질 왔어요. 히트 하시고, 구멍치 입질 히트 하시고, 아, 저쪽 입질 돌았어요. 어이구. 아, 저쪽 잘 나오네. 우럭.
찌를 그래 들고 있으니 도망을 가지.
도망간 게 아니라 엄청 다시 올라온 거예요. 내 건 줄 알았어.
입질, 입질. 하나, 둘, 셋, 히트. 아유, 오랜만에 입질 받았네. 어이구. 어, 얘는 제법 치네요. 제법 쳐요. 어휴, 사이즈 괜찮은 녀석이 나왔네. 으쌰, 드롭보. 까나리하고 오징어하고 같이 썼습니다. 입질, 입질. 하나, 둘. 아우, 숏 바이트. 아, 오늘은 숏 바이트도 하고, 또 고기도 빠지고, 바구니 넣다가 또 도망도 가고.
고기가 자꾸 들어가지를 못하잖아. 그러니까 줄을
아, 오늘 오랜만에 왔다고 아주 그냥 부흥호 우럭들이 아주 그냥 저를 무시하는 것 같습니다. 제 실수도 있겠지만 또 열심히 한번 또 해볼게요. 또 옆에 조사님은 또 열심히 또 낚고 계시고, 또 우럭, 아유, 잘 잡으시네. 흰색 오징어에도 잘 나와요 오늘은. 입질, 입질. 어, 한번 입질 살짝 들어왔다가, 아, 물고 있어요. 하나, 둘, 셋, 히트. 으쌰. 오이씨. 어, 엉켰나 본데? 물속에서 엉켰어요. 어휴, 죄송합니다. 어휴, 다 엉켰어. 아이고. 네, 부흥호좌대에서 낚시를 일찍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 뭐 오랜만에 한 두 달 넘게, 두 달 넘게 있다가 온 것 같은데요. 아, 한 우럭은 한 일곱 수 정도 낚은 것 같고요. 또, 또 자연식에서 또 잡으신 분들, 잡, 잡은 거를 또 넣어놓으신 분들이 계셔서 우럭들이 조그만 거는 그냥 방생하고 나머지는 옆에 있는 조사님들한테 나눠드리고 철수를 합니다. 오늘 또 오랜만에 또 까나리 미끼를 썼는데요. 방류 때는 입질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까나리 미끼도, 그리고 또 염색 오징어, 그냥 오징어, 또 생새우 쓰신 분들도 예, 입질을 잘 받았어요. 부흥호는 이제 방류발은 상당히 좋은데 조금 지나니까 오늘 날씨가 안 좋다 보니까는 입질이 딱 뿌리고 나서 방류 내려서는 입질이 좀 시원한데 그 이후에 좀 지나면 입질이 상당히 약아가지고 조사님들이 서-, 저도 마찬가지지만 조금 챔질을 조금 주다 보니까 예, 엉킴이 좀 많이 좀 있었습니다. 뭐 주말에 오면은 사람들도 많고 하기 때문에 예, 낚싯줄이 서로 엉키면 서로 매너 지키면서 즐겁게 잘 푸시면은 예, 즐겁게 낚시하시고 가실 수 있는데, 또 간혹 가다가 또 민감하게 반응하, 반응하시는 분들 계시면 조금 뭐 짜증날 수도 있지만 주말에 오실 때는 서로 야외 밖에 나온 거기 때문에 서로 이해하시고 서로 잘 예, 푸시면 예, 즐거운 낚시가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허브는 여기서 낚시를 마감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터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